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삼성전기죠. 자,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오늘 오랜만에 좀 주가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2.67%가량 상승이 나왔는데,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 오늘 보셔야 되는 내용들은요, 일단은 동향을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 자, 외인들이 이 거래를 연속 수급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지금 기간에서의 지금 매도 물량들이 좀 쏟아져 나왔다라는 부분들 한 번씩 체크하실 필요가 있 자, 그 덕분에 지금 오늘 52주 신고가 한번 지금 체크를, 수, 체크를 하는 부분들 좀 보실 수 있겠는데 자그러면 오늘 왜이 삼성전기에서 갑자기 상승이 나왔냐는 라 부분들인데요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뭐 나올 만한 내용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MLCC 사업부에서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요 지금 어퍼닝 개선이 됐고요 그리고 플러스 지금 전장 사업부에서도 지금 실적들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는 부분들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오늘 상승이 나올 때는 이두 가지 내용보다는요 신사업이죠 유리 기판입니다. 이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요, 이번에 삼성 그룹 내에서 자체적으로 지금 굉장히 좀사업의 속도를 내려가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사실 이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유리기판 생산 기업들 중에 타임테이블에서 가장 빠르게 양산이 예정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2028년부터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양산이 들어가는 걸 알려주는데, 자, 그러면서 지금 일본 기업과도 지금 이제 협력 관계를 맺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삼성전기의 유리기판이 지금 브로드컴에 브로드컴의약 2만 장이 테스트용으로 보내져 있습니다. 지금 이브로드컴 같은 경우는요. 지금 삼성전기의 이 유리기판을 받고 나서 지금 계속해서 테스팅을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은 이 내용에서 좀 긍정적인 내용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삼성그룹 내에서요. 삼성그룹 내에서 이, 부, 이, 이 유리기판 사업에 대해서 속도를 낸다는 것은요, 굉장히 좀 좋은 시그널입니다. 자, 사실 이 유리기판... 굉장히 좀 부각이 됐던 이유는 뭐였냐면요 어, 지금 계속해서 고단화로 인해서 지금 이 발열 관련돼 가지고 발열 컨트롤이 굉장히 좀 주목을 하, 받고 있었어요 근데 물론 유기기판 현재 유기기판을 통해 가지고 발열을 컨트롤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계점이 점점 드러나다 보니까 유리기판에 유리기판으로 지금 미국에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삼성전기도 여기서 유리기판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무중공산이거든요 주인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빠르게 좀이 시장을 선점하려고 을 한다는 점 그리고 이제 과거에 인텔 같은, 경, 인텔 같은 경우는요 이 유리기판 사업에서 좀 손을 뗐었는데요 지금 삼성전자와 같이 협력을 하면서 지금 이 유리기판 시장에서 지금 협력관계를 맺으면서 지금 다시 한번 더 도전작을 내밀고 있다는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요 은 지금 유리기판 시장 같은 경우는 전세계 글로벌 그 기업들이 지금 계속해서 지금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섹터지 않나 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현 시점에서는요 실적 관련된 내용들은 일단 MCC 사업부가 다시 한번 더 정상화가 되고 있다는 부분들 그리고 전장, 전장 사업부에서의 실적들도 굉장히 좀 크게 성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부터 좀 실적적인 부분에서 좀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주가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좀 좋아요 좋기 때문에 이 부분들 좀 긍정적인 포인트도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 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 정보망 같은 경우는 예, 요즘에 n x t 많이 하시더라고요. n x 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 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예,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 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 하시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 드리면서 이게 예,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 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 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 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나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하나팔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루엠텍이면블루엠텍뭐노부노지스크면노부노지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 합격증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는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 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30분한테 엊그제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넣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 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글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실현 하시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목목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